우리나라에서 명소라고 불리는 곳을 관광하다 보면 꼭 볼 수 있는 대중교통이 있습니다. 바로 시티투어 버스인데요. 일상생활 속에서 타고 다니는 버스와는 달리 시티투어 버스는 유명한 관광지를 돌면서 소개시켜주고 코스 중간마다 내려서 구경하고 돌아볼 수 있도록 운행하죠. 대부분 시티투어 버스는 한국인들보다는 외국인 관광객들이 많이 이용하는데요. 가끔 우리나라를 방문한 외국인 관광객들이 시티투어 버스를 이용하다가 놀라는 상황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그 사례로 한국 시티투어 버스를 이용한 프랑스 여성 블로거가 본인의 경험담을 작성한 글이 있는데요. 해당 내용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나는 지난해 9월쯤 한국에서 가장 가고 싶었던 서울로 여행을 갔다. 막상 타지에 여자 혼자 가는 것이 조금 무섭다는 생각이 들어서 관광지를 돌아다니면서 구경할 수 있는 서울 시티투어 버스를 예약했지. 그렇게 나는 한국에 도착했다. 그런데 내가 이용한 한국의 시티투어 버스에서 충격적인 일들이 있었다. 처음에 시티투어 버스를 타고 서울의 여러 곳들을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가이드분께서 내리고 20분 후에 다시 버스로 돌아오라는 말을 했어. 어떻게 저녁에 이곳을 혼자 돌아다니라는 말이지? 우리나라에서는 상상조차 못할 일이었다. 오늘 처음 와본 이곳을 20분 동안 돌아다니라고? 나는 결국 내리지 않고 버스에 앉아 있었다. 더 충격적이었던 건 사람들이 버스에 자신의 가방을 그냥 두고 내린다는 사실이었다. 저녁 늦게 도시를 돌아다니는 것은 물론이고 버스에 자신의 짐까지 놓고 내리는 광경을 태어나서 처음 봤다. 나는 그들보다 더 걱정이 돼 버스에 20분 동안 앉아 있으면서 대신 짐을 지켜봤다. 물론 결국엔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았지만 말이다. 버스는 이제 두 번째 코스인 남산타워로 향했다. 정말 높은 전망대가 있어서 신기했는데 가이드분께서 또 20분 뒤에 출발할 것이니 시간에 맞춰 오라고 했다. 나는 여전히 무서운 마음이 들어서 내릴 생각이 없었고 이렇게 위험한 투어 버스인 줄 알았다면 예약하지 말걸 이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다. 그런데 이번에는 가이드분이 나에게 왜 내리지 않냐고 물었다. 난 프랑스는 한국과 달리 저녁 늦게 돌아다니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일이다. 한국의 치안이 좋은 건 알지만 나에겐 무섭고 위험한 일이다. 그리고 사람들이 가방을 두고 내리는 것에 대해 왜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것이냐 라고 대답했다. 그러자 가이드분께서 웃으시더니 안심하셔도 된다고 하며 아무도 짐을 훔쳐가지 않으니까 자유롭게 다녀오라고 했다.
나는 그 말에 일단 짐을 들고 내렸고 순간 내 시야에 들어온 한국의 야경은 버스에서 본 것보다 훨씬 예쁘고 완벽했다. 그 후 시간이 금방 지나가서 다시 버스로 돌아갔다. 무섭긴 했지만 내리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때부터 마음이 슬쩍 안심되었다. 그렇게 버스는 명동으로 향했다. 도착하니 맛있는 냄새가 났고 이번에도 20분이라는 시간이 주어졌다. 나는 이번엔 크게 용기를 내서 짐을 버스에 두고 내려보자는 결심을 했다. 처음엔 두려웠지만 일단 내리고 나니 그 걱정이 눈 녹듯이 사라질 정도로 명동의 분위기는 너무 좋았다. 그리고 무엇보다 짐 없이 두 손이 자유로우니 너무 편했다. 관광을 마치고 버스로 돌아오는 길에 그제서야 가방 생각이 나면서 불안해졌는데 버스에 타고 보니 모든 짐은 그 자리에 그대로 있었다. 그리고 저녁에 돌아다닌 나에게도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았다. 한국의 치안이 안전하다는 얘기를 들었어도 사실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 치안이 좋아봤자 얼마나 좋겠어. 우리나라와 별반 다를 거 없을 거야 라고 생각했었는데 후회가 됐다. 한국 사람들의 시민의식이 대단하다고 느껴지는 게 프랑스에 돌아와 보니 더 많이 느껴진다. 다음에 또 한국을 가게 된다면 다른 지역의 시티투어 버스도 꼭 타보고 싶다. 여기까지의 내용이 전부였는데요. 한국인들에겐 당연한 모습이지만 늦은 시간에도 걱정 없이 돌아다닐 수 있는 것과 시티투어 버스를 처음 접하는 외국인들 눈에는 이런 문화가 특별하게 다가오는 것 같죠. 그럼 게시글에 대한 해외 댓글 반응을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인들의 시민의식은 정말 놀라워. 가방을 봤는데도 훔쳐가지 않다니. 이런 것도 그들의 교육 과정일까? 내 나라에 오는 관광객들은 모두 가방을 앞으로 메고 돌아다닌다. 이미 치안이 안 좋다는 소식을 들었기 때문인데 한국은 다들 가방 위치에 대해 신경을 쓰지 않네. 심지어 차에 모두 두고 내린다고? 한국 여행할 때는 너무 편하고 좋을 것 같아. 한국에 시티투어 버스가 있었다니 진짜 전혀 몰랐다. 나도 한국의 멋진 야경을 시티투어 버스를 통해 관광해보고 싶다. 나중에 한국에 가게 된다면 꼭 시티투어 버스를 타봐야겠어. 내가 예전에 부산에 갔을 때 봤던 건물의 야경은 정말 아직도 잊지 못해. 아마 죽을 때까지 잊지 못할 것 같아. 매년 여름마다 가고 싶을 정도로 아름다웠어. 나도 부산이라는 곳에 시티투어 버스를 통해 관광을 한 적이 있는데 정말 강력 추천한다. 아직도 그곳의 야경을 전혀 잊지 못했어. 또 가고 싶다. 한국인들에게 당연한 일들이 우리에겐 전혀 그렇지 않은 일들이다.
우리는 특히나 유럽 쪽을 여행하게 된다면 여권이나 귀중품을 뺏기지 않을까 하는 걱정 때문에 여행을 온전히 즐길 수 없게 된다. 너무 안타까운 일이야. 난 여행을 다닐 때마다 시티투어 버스를 이용한다. 근데 유일하게 한국에서만 관광 도중 버스에 내릴 때 짐을 두고 내리는 편이지. 그리고 한국 시티투어 버스 안에서 짐이 없어지면 그들은 항상 자신의 자리를 먼저 확인해주고 같이 찾아주려고 노력하더라고. 훔쳐가지 않는 것만 해도 대단하다고 생각했는데 같이 찾아주기까지 한다고? 그들의 행동이 너무 놀라워. 한국인들은 큰 친절함이 몸에 밴 사람들 같아. 내 나라에서도 여행객들이 짐을 자유롭게 들고 다닐 수 있는 날이 과연 올까? 근데 한국을 본받아서라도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다. 치안이 안 좋다는 평이 있는 것은 창피한 일이거든. 한국 사람들은 아마 이런 행동들이 당연하다고 생각할 것 같아. 난 우리가 이런 의식들을 본받아야 한다고 생각해. 한국에서는 대부분의 경우 사람들이 다른 민족의 소속에 대해 신경 쓰지 않는다. 아무도 물건을 훔치거나 도난하는 것에 관심이 없다. 그래서 그런 장면을 실제로 보기도 드물다. 내가 예전에 한국 카페에 있다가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겨 짐도 못 챙기고 뛰어나온 적이 있었는데 3시간 동안 노트북과 지갑이 카페 식탁에 그대로 있는 것을 보고 정말 놀란 적이 있다. 밤에 관광을 다닐 수 있다는 사실은 나라 발전에도 큰 도움이 될 거야. 사람들은 보통 낮보다 밤에 돈을 많이 쓰는 경향이 있으니까. 한국 사람들은 길을 잃은 사람한테도 엄청 친절해. 내 경험담인데 한국 여행 중에 길을 잃어서 당황해하고 있으니까 한국 여고생들이 단체로 와서 도움을 주려고 했던 적이 있었어. 나도 서울에 사는 외국인인데 대부분 한국인들은 다른 사람들의 것을 탐내지 않아. 그리고 떨어져 있는 지갑을 줍게 되면 대부분의 경우 가장 가까운 경찰서로 가져가지. 그리고 경찰서에서 그 지갑을 주인에게 찾아서 돌려주더라고. 세상의 모든 이슈가 있는 곳 세상을 말하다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